차렷 경례. 네, 마주보고 차렷 경례. 거기서
네, 오늘은 허벅다리 걸기 익히기 하고 거는 거 초보자가 쉽게 연습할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잡고 소매 잡고, 자, 하나 동작에 그냥 발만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고 둘에 내 발을 스쳐서 가운데 찍으면서 딱 붙여줍니다. 네, 다시 하나 둘 하고 이제 셋에 정면 보면서 가운데로 차고, 자, 연결로 천천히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기본 동작이고요. 이제 이거를 찰 때 이 다리만 안 차게 그대로 이렇게 잘 보이겠죠? 이 다리만 안 차게 엉덩이 잘 붙여놓고 그대로 가운데로 그냥 그대로 차주면 어차피 저의 엉덩이에 걸려 있어서 쭉 뜨면서 날아갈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익히기 하고 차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천천히 하나,
하나, 둘, 셋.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맺힐게요. 이렇게 기본 초보자도 하기 쉽게 허벅다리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질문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동작에서 보통 기울이기를 하고 들어가라고 하는데 지금 관장님께서는 그냥 다리만 들어가고 둘 동작에 기울이기까지 몸 붙이는 거 다 완성하는데 한번 보여주시고 특별한 그 이유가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허벅다리 걸기 배울 때 하나에 이제 상대 살짝 기울여 놓고 둘에 돌아서 이제 찬다고 많이 하시는데, 제가 실제로 익히기를 해보니까 이 하나에 막상 기울여 놓고 들어가기보다 두고 가서 이렇게 붙여서 바로 차는 경우가 훨씬 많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아까 전에 다리 차는 동작인데 여기 무릎 쪽 아닌 이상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가운데를 차라라고 하고, 또 어떤 지도자는 아사리 처음부터 왼쪽 허벅지를 향해서 차라 하고, 또 어떤 지도자는 가운데를 차라라고 하는, 뭐 지도자마다 다른데 그 관장님이 생각하는 약간의 그 기준점을 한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가운데 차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 이유는 이제 저랑 상대랑 완전히 붙어 있어가지고, 네, 완전히 붙어서 엉덩이가 이미 여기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 쭉 숙이게 되면 몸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냥 가운데 보고 찼을 때 여기 딱 맞고 이제 돌아가는 일이 많더라고요. 결국에는 여기 맞게 됩니다. 네.
그러면 다치진 않나요?
예. 이게 내가 허벅다리 하다가 이제 이 중요 부위 맞는 경우는 사실 상대랑 못 붙어서 그래요. 얘가 방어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때 제가 겁먹거나 이러고 엉덩이 빼고 이제 못 붙고 그냥 이때 이제 맞지. 잘만 붙어지면 엉덩이가 걸려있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강하게 차도 절대 맞을 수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